이천이십이 년 일월 황해북도 사리원시 온후한 책임일꾼의 방에서는 시의 교육사업을 놓고 심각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부장동무, 운하소학교의 올해 교수 설계를 좀 수정해야 할 것 같소.
저 그건 교육위원회에서도 본보기로 평가한 항목입니다.
그걸 몰라서가 아니요. 올해가 어떤 해요? 내 생각엔 이 학교에서 올해 시적으로 가장 낮은 수준에 있는 농촌학교를 맡아 교원들의 자질을 높여주는 것으로 목표를 정했으면 하는데 어떻소?
솔직히 사리원시 운하소학교는 이 우리 시의 이 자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만도 교육 내용의 실용화, 종합화 문제를 실현해서 이 차에 걸쳐 이 전국적인 교육부분 화상회의에 출연했고 또 스물한 명의 교원들이 시월 팔일 모범교수자들로 되었습니다. 올해는 또 삼중용의 붉은기를 수여받았고 또 이 리명순 교원이 십 대 최우수 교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부분 일꾼들은 이 올해에도 이 시의 본보기 학교들 중의 하나인 운하소학교가 이 어떻게 하나 한 단계 더 도약하는데 중점을 받고 사업을 전개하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시안의 책임 일꾼 동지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물론 우리 운하소학교가 전국적인 판도에서 본보기를 창조하는 것도 좋다. 반갑고 적극 장려할 일이다. 그러나 이 운하소학교가 백 미터, 천 미터 정진할 때 제 마음에 걸리는 것이 봉일이를 비롯한 우리 사리원 시안의 농촌학교들의 실태다. 농촌학교 교원들의 자질이 올라야 교수의 질이 높아지고 또 농촌의 레일을 또 메고 나갈 인재들이 많이 나오지 않겠는가. 그러니 동무들이 창조한 좋은 경험과 방법들을 그 농촌학교 교원들에게 다 배워줘서 그들도 다 같이 발전하게 하자. 이것이 진짜로 농촌을 덮는 길이고 전면적 발전을 다그치는 길이 아니겠는가 하고 졸졸이 이야기할 때 전 솔직히 머리가 숙여졌습니다.
농촌진흥의 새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지향은 오직 하나. 농촌에 대한 지원을 지난 시기처럼 농사 일면에만 치우치지 말고 각 방면에서 진행해서 사회주의 농촌 건설에서 동시다발적인 성과들이 이룩되게 하자. 이것은 비단 자기 지역 발전을 놓고 늘 사색 속에 사는 시의 일꾼들, 그리고 교수 사업에서 이룩된 성과와 경험을 안고 농촌 소학교의 교원들을 찾아가는 교육부문 일꾼들과 교원들의 심정만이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운동원 격리 동무가 저를 찾아왔댔습니다. 그 동무가 하는 말이 어, 미용실을 꾸릴 때 자체로 이렇게 경서 마그네시아 합판을 이용해서 써봤는데 정말 좋았다는 것입니다. 건식 공법을 이용할 때 대한 건 당의 정책이고 이, 이것을 농촌 건설에 받아들이면 좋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건설적 의견을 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언젠가는 전자기구 공장 지배동무가 이 농촌 살림집 건설에 필요한 전기 설비들을 자체로 생산해서 보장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뜨거운 마음들을 대할 때마다 고무도 되고 신심도 생깁니다.
이들은 사리원 전자기구 공장 노동계급입니다. 이들은 올해 들어와 농촌 살림집 건설에 필요한 가정용 전기 일용품들을 자체로 생산했는데 그 과정에 좋은 경험들도 쌓았다고 합니다.
원래 우리 공장 생산 집회에는 이 가정용 전기일용품이 없었습니다. 농촌 살림집 건설에 이런 전기일용품이 절실한 문제로 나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번 자체로 만들어보자 하고 목표를 내걸고 이 흉타 설계로부터 완성에 이르기까지 모두 우리 힘으로 이 제작 완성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사리원시뿐 아니라 도안의 모든 농촌 살림집 건설장들의 우리가 만든 제품을 다소나마 보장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니 생산자로서의 궁지를 느끼게 됩니다.
이들이 만든 제품은 소박했습니다. 그러나 농촌 건설이 하나의 디딤돌이 되고 싶어하는 깨끗한 마음들이 빚긴 작고도 소중한 창조물이었습니다. 이뿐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농촌 살림집 건설이 본격화되는 데 맞게 자체의 원료 원천이 의거한 마감 건재 생산기지도 충분히 갖추어 놓고 생산 과정에 좋은 경험들을 축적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리원시 립석천 제방입니다. 지난해 이들은 수십 년을 내려오면서 과제로만 남아있던 립석천 바닥 파기 및 장석 보수, 호안림 조성공사, 수천 미터에 달하는 문연리 복개천 장석 보수공사를 진행해서 태풍과 큰 물에 의해서 농작물이 침해되는 것을 막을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와 과수학연구소 사리원 연구본소도 자체 힘으로 일도세워 과수의 과학화 사업이 보다 현실성 있게 진행될 수 있게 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한결같은 모습에서 보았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사는 심장이 아니라 오로지 조국을 위하여 고동치는 심장만이 시대가 바라는 지향을 간직할 수 있다는 것을. 아직은 모든 것이 첫걸음에 불과하지만 이들의 걸음은 앞으로도 농촌진흥의 아름다운 내일에로 천걸음 만걸음 이어지게 되리라는 것을.
하늘가에 저녁을 꽃을 뿌리고 보들숲엔 깨끗새 노래 부르네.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우는 바람도 꽃향기를 실어오네 행복을 가져오네.
여기는 인디아양의 남서부에 위치한 섬나라인 세이셸의 외진 섬입니다. 현재 연구사들은 이곳의 자연 생태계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이셸의 수도 빅토리아로부터 천여 킬로미터 떨어진 외진 곳에 있는 아스토브 섬의 고리 산호무지가 연구사들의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이곳의 해안가는 아주 특이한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해안가 지역으로부터 완만한 경사를 이루던 대양 바닥이 얼마 못 가서 수중벼랑을 이루면서 갑자기 수심이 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 수중벼랑의 바닷속 생태계가 과학자들의 흥미를 끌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 바닷속의 가파로운 벼랑을 따라 많은 생명체들이 살고 있는데, 연구사들의 목적은 이곳에서 살고 있는 여러 가지 종류의 산호초를 수집하는 것입니다.
연구사들의 말에 의하면 이곳 산호초들의 상태가 다른 지역의 산호초들에 비해 아주 좋고 또 다른 지역에서는 발견할 수 없었던 산호초 종류들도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 연구를 통해서 인디아양의 상태에 대한 구체적인 결과를 알 수 있게 된다고 하면서 연구 결과는 많은 과학자들에게 도움을 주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아름답습니다. 신비스럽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제십구 차 국제수영연맹 세계선수권 대회 중에서 물에 뛰어들기 여자 십 미터 고정판 동시 결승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뛰어들기입니다. 영국의 찰리 선수와 멜리사 동작이 잘 수행됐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다섯 번째 뛰어들기에서 팔십구 점 이팔을 받았습니다. 종합 점수 삼백육십팔 점 사영으로 여자 십 미터 고정판 동시 경기에서 일 등을 쟁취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십구 차 국제수영연맹 세계선수권 대회 중에서 물에 뛰어들기 여자 십 미터 고정판 동시 결승 경기의 일부를 보내드렸습니다.
적토벌이 너무 심하여 우리는 오늘 우등불도 제대로 피우지 못하고 산열매와 까마귀 열매로 끼니를 에웠다. 그래도 닦은 강냉이를 주머니에 넣고 행군하면서 끼니를 에웠을 때가 그리워졌다. 중국 동북에는 확실히 진폴이 많다. 오늘 진폴을 행군했는데 진폴에 썩은 독풀이 올라서 살가죽이 벗겨지고 풀독에 퉁퉁 부은 다리를 끌면서 행군하였다. 어떤 여대원들은 아픔을 참지 못해서 엉엉 소리내어 울면서 행군하였다. 정말 그 고생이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다.
오직 사령관 동지를 따르는 길밖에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없다. 정말 일기를 읽어내려갈수록 항일의 혈전만리가 얼마나 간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투철한 신념을 간직하고 싸웠는지 가슴 뜨겁게 안겨옵니다. 일기에는 저의 증조외 할아버지가 장가를 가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때 저희 증조 애할아버지는 증조 애할머니가 살고 있는 마을에 야학 선생을 하였습니다. 어, 처음 헌사말이 났을 때 저희 증조 애할머니는 혁명투쟁의 길에 나섰는데 시집은 무슨 시집인가고 하면서 시집을 가지 않겠다고 떼를 쓰며 어, 야밤도주하여 유격대를 찾아간 적도 있다고 합니다. 당시 살림 형편이 너무 어려워 새 옷 한 벌 못 입고 어, 그 강냉이 국수를 눌러놓고 결혼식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저의 애할머니가 유격군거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때 나에게는 어머니와 네 살 먹은 딸애가 있었다. 우리는 이것에서 다시 안전지대로 옮겨가게 되어 있었다. 그런데 상부에서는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무장대오를 따라가도 좋다고 우리에게 말하였다.
가정이냐 혁명이냐 하는 갈림길에서 서슴없이 혁명의 길을 택한 증조 외할머니. 하지만 네 살 난 딸애와의 이별은 어머니로서 정녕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해야 하는 그 선택, 그 결사의 선택. 날이 날마다 행복해지는 우리의 아름다운 생활, 우리 어머니들이 끝없는 이 행복, 이 모든 것이 우리 혁명의 일세들의 피와 목숨으로 간구한 투쟁 속에 마련되었음을 더욱 가슴 후덥게 새겨안게 되는 것입니다. 증조 외할머니는 항일의 그 혈전만리를 후대들은 영원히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우리 자손들에게 생전에 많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여대원들은 밀영에서 군복을 제작할 때 대한 과업을 받았다. 어느 날 뜻밖의 적 토벌대의 기습을 받게 되었다. 나를 비롯해서 일부 동무들은 제작한 군복들과 재봉기들을 은폐시키고 다른 동무들은 적 토벌대와 조우하면서 적의 공격을 제압하고 있었다. 하지만 너무도 역량상 우세한 적 토벌대의 기습으로 탄알이 다 떨어져 더 이상 적의 공격을 제압할 수 없게 되었다. 그들은 마지막 한 알의 탄알까지 적들을 쏘아눕히고 장총을 한 손에 높이 쳐들고 혁명가요를 소리 높이 부르며 밀영 가까이서 흐르는 사품치는 강물 속으로 서슴없이 걸어가 최후를 마치었다.
할머니한테서 좀 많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는데 그중에서 제일 잊혀지지 않는 것이 다섯 명의 뇌투사 동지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할머니가 말하는 게 아침까지도 한가마밥을 먹으면서 웃고 떠들던 동지들이 눈앞에서 희생되는 모습을 보는 그 아픔. 정말 일제놈들이 지름 불길에 온몸이 막 타들어가는데도 혁명만세를 불렀다는 그 다섯 명의 뇌투사 동지 이야기. 어, 그리고 또 일제놈들이 그 야만적인 고문에 온몸이 만신창이 되고 피투성이가 되면서도 죽을 때까지 혁명 앞에 떳떳하겠다고 마지막 말을 남긴 한투사 동지 이야기.
잠자라 동무야, 우리들이 우리들이 원수 갚으리라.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누런 흙에 점점이 떨어진다. 장백의 높고 낮은 고개 고개에 이 무덤이 첫 무덤 아닌 줄이야 우리 어찌 모르랴. 침략의 피서린 밤이 이 나라에 칭칭 걸치었거니 새나라를 위해 싸우다 죽으니 헤어보라 몇만이나 되는고. 어느 고개 어느 골짜기에 어느 나무 어느 돌 밑에 이름도 없이 그들이 묻히었노.
이 나무가 네 나이쯤 되면 네 키보다 더 커. 네가 이제 어른이 되면 이 나무는 저기 보이는 아름드리 고목이 된단다.
예, 선생님은 그 한생 식물학을 연구해 오시면서 정말 그 식물학계에서는 권위자로 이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계시는데, 음, 그 뭐랄까 식물학을 전공하게 된 그 계기라 할까 <laughs> 그런 계기점이 있었습니까?
글쎄, 계기라 할까. 나는 양강도 김정숙군에서 태어났습니다.
예,
거기는 사과를 먹어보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예,
어렸을 때 그 사과를 먹고 싶은 생각이 많은데 마음대로 먹지 못하니까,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학교랑 다니면서 내가 이거 우리 고장에도 사과를 재배할 수 없겠는가.
예.
예, 그런 생각이 머리에 들었습니다.
너도 키울 수 있게.
소장농의 아들이 이거 여기도 갈 수 있나? 그래 물어보니까 아, 얼마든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거리를 사람들은 일명 수삼나무 거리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이 거리를 지날 때마다 선생님은 이 한 그루 한 그루의 나무에 류다른 추억을 실어본다고 합니다.
이 수삼나무로 말하면 세계 식물학계에서 아주 파문을 일으킨 그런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식물학적으로 화석 상태로만 있었는데 중국에서 이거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중앙식물원 과학부원장인 임록재 선생을 불렀습니다. 저택에 이게 수삼나무다. 이걸 어떻게 갖다 번식시킬 수 없나. 그래서 임록재 선생이 가지를 잘라와서 번식시켰습니다. 이게 그때 처음으로 번식시킨 수삼나무를 여기 심은 것들입니다. 우리 대학 때 대학생들 속에서 수삼나무에 대한 논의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임록재 선생처럼 앞으로 나무를 연구해서 우리나라 자원을 불군데 이바지하겠다 하는 그런 결심이 서게 됐습니다.
십 대의 소년이 고향의 사과 하나를 담아봤던 그 자그마한 소망은 이렇듯 나라의 식물 자원을 들여갈 애국 과학자의 원대한 포부로 이어졌습니다.
지난기간 그 선생님이 쓴 도서들 가운데서도 그 몇 해 전에 집필한 그 원림 수목이 피해 방지, 정말 이 책은 이 원림 부문에서 일하는 저를 비롯해서 우리 도시경 부문 일꾼들이 정말 많이 찾고 이렇게 애독하는 그런 도서의 하나입니다. 그 온 나라를 수림화 원림화 하는 데서 그 식물 조성 사업도 중요하지만은 그 보호관리 사업, 이건 정말 조성 사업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 책을 보게 되면 정말 그 선생님이 지난 그 수십 년 동안 자기가 그 원림 실천에서 제기되는 문제들, 그다음에 경험적인 문제들, 이걸 다 종합해서 쓴 책이기 때문에 정말 그 저도 그렇습니다. 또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그 저도 모르게 그저 이 책부터 찾게 됩니다.
류한준 선생님은 이젠 연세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청춘의 정열과 함께 높은 과학기술적 자질을 지니고 또 엄격한 요구성을 가지고 원림 경관을 조성하기 위한 실천적 문제들에 자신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여행도 하고 기술적 방조를 줌으로 해서 현장에서 좋은 평가들이 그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명거리 건설할 때 여명거리 원림 조성에서 제기되는 또 콩나무 옹기 심기에서 이제 사름률을 높이는 문제, 이른 봄철을 맞으면서 꽃을 활짝 피우는 문제를 비롯한 많은 실천적 문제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